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암 환자 치료할 때 비타민C 주사의 효과에 대해서 논란이 많습니다. 우리나라 빅5 병원의 혈액종양내과 교수님들은 대부분 효과 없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대학병원 교수님들 중에서도 오래전부터 비타민C 주사 치료를 하고 계신 분도 계십니다. 15년 전부터 비타민C 주사 치료를 하고 있는 저의 의견을 이 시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췌장암은 발견 당시 진행된 상태로 발견되는 경우가 많아서 수술이 가능한 경우가 20%밖에 되지 않습니다. 80%는 수술을 못하는 경우죠. 5년 생존율은 수술이 가능했을 때 약 50%, 수술이 불가능한 경우는 약 3%로 수술이 불가능한 경우 예후가 매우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모든 암 중에서 예후가 가장 나쁜 암이 췌장암입니다. 수술이 불가능한 경우는 차선책으로 항암과 방사선 치료를 받게 됩니다. 췌장은 위, 소장, 대장으로 둘러싸여 있고 대동맥과 대정맥, 이 큰 혈관과 직접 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항암 방사선 치료 부작용이 다른 암에 비해서 심합니다. 항암 방사선 치료 기간은 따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암세포가 사라질 때까지 계속 해야 합니다. 그런데 부작용 때문에 치료를 계속하지 못하고 중단하기 쉽습니다. 항암 방사선 치료가 중단되면 암세포는 다시 증식하게 되고 지칠 대로 지친 상태에서 결국 암에게 지는 경우가 흔히 발생합니다. 그런데 비타민C 고용량 주사를 항암 방사선과 병용했을 때 정상세포 손상을 줄이고 전신 컨디션 저하를 막아서 항암 방사선 부작용을 현저히 감소시킵니다. 따라서 항암 방사선 치료를 지속할 수 있게 해줍니다. 결국 더 나은 치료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비타민C 고용량 주사 단독으로는 항암 효과가 약합니다. 하지만 항암 방사선 치료와 함께 했을 때 전신 상태를 호전시켜서 결국 치료 효과를 높이게 해줍니다. 이 논문을 소개하겠습니다. 미국 아이오와 의과대학과 홀덴 암센터 공동연구이고 2018년도 최근에 발표된 연구입니다. 췌장암 환자에게 실험군은 항암, 방사선, 비타민C 고용량 주사 이 세 가지를 한 군이고, 대조군은 항암, 방사선만 한 군입니다. 이 두 군의 생존율을 비교했습니다. 췌장암 환자를 상대로 했기 때문에 임상 일상 연구입니다. 항암 효과를 보는 비타민C 그 연구에서 세포 실험, 동물 실험 이런 것은 많았는데 직접 환자를 대상으로 한 실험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연구는 사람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라는 점에서 꽤 의미가 있는 실험이 되겠습니다. 연구비는 제약회사에서 준 것은 아니고 여러 군데서 받았는데 이 국립보건원, 이 국가기관에서 연구비를 받았습니다. 연구 방법은 실험군 14명, 대조군 19명을 상대로 했고, 실험군은 젬시타빈이라는 항암제 주사, 방사선 치료, 고용량 비타민C 주사 이렇게 했습니다. 젬시타빈은 일주일에 한 번 주사했고 6번 총 했고, 방사선은 하루에 한 번 총 28회를 치료했고, 총 치료 방사선 용량은 50GY가 되겠습니다. 비타민C 주사는 방사선 치료 시작 20분 전에 시작하고 방사선 치료 중, 치료 후까지 지속적으로 주사했습니다. 투여 용량은 50, 75, 100g으로 보통 체중에 따라서 비타민C 용량이 올라가는데 이 정도면은 충분한 용량이 되겠습니다. 대조군은 젬시타빈 항암제 주사와 방사선 치료만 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3개월 간격으로 총 2년간 추적해서 전체적인 생존율을 조사했습니다. 방사선 이 조사량은 췌장 주위 조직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용량이 제한됩니다. 특히 이 소장이 점막세포가 방사선에 취약하기 때문에 충분한 이 많은 용량을 쏘일 수가 없습니다. 용량을 늘리면 치료 효과는 좋아지겠지만 이 정상 이 소장세포가 괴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용량을 충분히 늘리지를 못하는 그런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50GY, GY는 이 방사선의 용량의 단위가 되겠습니다. 50GY를 28회로 분할 치료를 합니다. 그러면 1회 1.8GY를 조사하게 되는데 이때 합병증 발생률이 5% 정도 되고 60GY, 약 10을 늘렸습니다. 60GY를 28회 분할 치료했을 때 합병증 발생률이 50%로 급상승하게 됩니다. 10배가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최대 조사량은 54GY 이하로 하고 췌장암에서, 그리고 보통은 이 50GY를 하게 됩니다. 비타민C는 항암 방사선에 의한 정상 조직 손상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합병증 발생률을 감소시켜서 항암 방사선 치료를 지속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비타민C 용량을 이 50, 75, 100g 이렇게 보통 체중이 늘어나면 이 비타민C 용량이 늘어납니다. 이때 혈중 농도를 보니까 50g을 줬을 때는 평균 농도가 여기인데 여기 15 밀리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75, 100g을 줬을 때는 평균 농도가 거의 차이가 없는데 20 밀리몰이 되겠습니다. 이 15 밀리몰, 20 밀리몰 이 농도는 경구로 최대한 투여했을 때보다 약 100배 이상, 많으면 200배까지 혈중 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 정도 농도면 암 치료 환자에서 충분한 이 혈액 농도가 되겠습니다. 결국 경구 투여로는 이런 우리가 원하는 농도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여기 이것이 췌장이고 이 췌장은 이 대동맥과 이 대정맥 그리고 여러 혈관이 바로 맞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사선을 쪼이면 이 혈관을 통과하는 이 혈관 속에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이 세포들이 직접적으로 방사선을 쪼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 세포들이 이 산화 스트레스로 파괴가 되기 때문에 빈혈이나 백혈구 감소, 혈소판 감소 이런 부작용이 오게 되고 이것이 심해지면 결국 치료를 중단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실험군, 이 비타민C를 투여한 군에서는 혈색소 수치입니다. 이 적혈구의 이제 수치가 되겠는데 여기 치료 전이고 치료 2주, 4주, 그 다음 치료 후 이때 이제 혈색소를 검사했는데 처음 그 혈색소를 1로 잡았을 때 이 치료를 계속 하더라도 큰 차이가 없이 유지가 됩니다. 이 비타민C 투여군에서는. 하지만 비타민C를 투여하지 않고 항암 방사선만 했던 대조군에서는 뚝 떨어집니다. 계속 떨어져서 확실하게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이 동물 실험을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췌장암을 걸리게 쥐를 한 다음에 쥐의 췌장암 주위 조직에 방사선 치료를 한 군하고 방사선과 비타민C 투여를 한 군을 비교를 했습니다. 소장 상피세포를 채취를 해서 그 손상된 정도를 비교를 했는데 여기가 이제 10GY의 그 방사선만 쪼였던 이 소장 상피세포의 광학현미경 사진이고 이것은 이제 방사선과 비타민C를 함께 투여했던 그 소장 상피세포의 광학현미경 사진입니다. 이것과 이것을 비교했더니 이 HE score라는 것이 손상된 정도를 대변하는 것인데 이 10GY는 이제 방사선만 쪼였을 때 이 손상된 정도가 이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C를 함께 투여했을 때는 이 정도가 되어서 이 손상, 소장세포의 손상 정도가 확실하게 감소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생쥐의 소장 콜라겐 형성 정도를 비교했는데요. 이 콜라겐의 형성은 손상을 많이 받을수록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 trichrome score로 했는데 이 방사선만 치료했을 때는 이 정도의 그 콜라겐 형성이 되었고 비타민C를 같이 투여했을 때는 이 정도가 되어서 확실한 차이가 날 정도로 소장 손상이 감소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쥐의 소장 상피의 세포의 미토콘드리아의 손상을 본 것입니다. 이것은 광학현미경이 아니고 전자현미경 사진인데요. 이것들이 다 미토콘드리아가 되겠는데요. 이 방사선만 쪼였을 때는 미토콘드리아의 손상 정도가 약 90% 미토콘드리아가 손상이 되었고, 이 방사선과 비타민C를 함께 투여한 군에서는 약 60%가 못 됩니다. 그래서 이 미토콘드리아 손상도 확실하게 적게 손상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세포를 이렇게 채취해서 검사하는 것은 사람에서는 쉽지 않은 일이라서 동물 실험을 했는데, 이것은 확실히 이 방사선만 쪼였을 때보다 비타민C를 함께 투여했을 때 소장 상피세포의 손상이 적다는 것을 이걸 확실히 알 수 있는 그런 동물 실험이 되겠습니다. 치료 부작용을 보겠습니다. 비타민C 고용량 치료 부작용은 이 논문에서는 세 가지 정도를 말하고 있는데, 입마름, 갈증, 일시적인 혈압 상승이 되겠습니다. 이 입마름 갈증은 당일 호전되었고 일시적인 혈압 상승은 30분 내에 회복되어서 사실 아주 경미한, 크게 문제되지 않는 이 부작용이 있었고, 항암 방사선 치료 부작용은 매우 많았는데 이 정도만 제가 썼습니다. 빈혈, 백혈구, 림프구, 호중구, 혈소판이 감소됩니다. 간수치 상승, 식욕부진, 출혈, 기침, 변비설사, 위장장애, 흉통, 많은 이 부작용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심해지면 환자가 견디지 못하고 기진맥진해지고, 그러면 결국은 이 항암 방사선 치료는 중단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연구 결과입니다. 빈혈 발생 빈도는 실험군은 14명 중 딱 한 명만 발생하고 13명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적혈구 내 비타민C 농도를 증가시켜서 산화 스트레스에 의한 손상을 감소시켰기 때문입니다. 대조군은 19명 중 13명이 빈혈이 발생했고 평균 감소는 1.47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평균 총 생존 기간은 실험군은 21.7개월, 그리고 비교군은 12.7개월, 확실히 차이가 있고 진행이 멈춘 평균 기간이 있습니다. 그 질병이 진행하지 않고 멈춰 있는 그 기간인데 실험군은 13.7개월, 비교군은 4.6개월입니다. 그런데 이 비교군이라는 개념이 여기에 대조군이 아닙니다. 이 대조군이 실험군과 비슷한 조건이 되지 못해서 대조군을 대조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그래서 이 암센터에서 이 실험군과 비슷한 지금까지 치료했던 그 췌장암 환자를 비교군으로 잡고 그 비교군의 그 결과를 평균에서 이 정도 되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임상 일상이고 규모가 작기 때문에 그런 비교의 한계가 있다는 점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연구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타민C를 매일 고용량 주사해도 안전하다는 것. 28일 동안 매일 고용량을 투여했는데 특별한 부작용이 없었습니다. 총 생존기간과 질병 진행이 멈춘 기간도 증가했습니다. 빈혈의 발생률도 현저히 차이가 나게 감소했습니다. 정상 조직 손상을 비타민C가 감소시키기 때문에 더 오랫동안 항암 방사선 치료를 받을 수 있게 해줍니다. 치료군 14명 모두 28회 계획했던 방사선 치료를 100% 받았습니다. 그런데 암센터 평균, 지금까지의 그런 평균은 24%만이 45GY 이하의 용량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14명은 50GY를 받았는데 이 암센터의 평균 기록은 45GY 이하 용량도 100% 받지 못하고 24%만이 용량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타민C 주사를 같이 했을 때 오랫동안 이 방사선 치료를 받을 수 있게 해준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결론은 수술할 수 없는 췌장암 환자에서 항암 방사선 치료와 함께 비타민C 고용량 주사를 병용했을 때 생존 기간도 연장되고 삶의 질도 향상되는 결과를 보여줍니다. 최고의 암병원이라도 진행된 암 환자를 완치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독한 항암 치료를 받은 결과가 겨우 생존기간이 몇 개월 연장하는 것일 수도 있는데 그때 이미 몸은 허약해질 대로 허약해져 있습니다. 비타민C 주사 치료를 오랫동안 해온 저의 의견은 이렇습니다. 비타민C 고용량 주사 치료는 단독으로는 항암 효과가 약합니다. 단독 치료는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병원에서 신중하게 결정한 항암, 방사선, 수술 치료 등을 적극적으로 받으시면서 비타민C 주사 치료를 함께 하는 것은 매우 유익하다고 생각합니다. 항암 방사선 치료는 부작용 때문에 보통 중단하는 것인데 비타민C 주사 치료는 이 부작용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항암 방사선 치료를 지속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피로감이나 통증, 복통설사 등 많은 부작용을 완화시키기 때문에 삶의 질을 개선합니다. 이번 연구처럼 우리나라 대학병원에서도 비타민C 주사를 방사선 치료와 함께 치료하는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의 건강을 내과의사 사이먼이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